음악을 덮으면 되지. 자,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깐 멈추고. 자, 이거 promo부터 개봉할까요? promo부터 그냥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어쨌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뭐 만족하시고 이렇게 나왔으니까. 자, <laughs> 만족하시면 되고요. 네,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<laughs> 부구님 거는 좀 빠른 개봉하도록 할게요. 자, 만족하뇨. <laughs> 만족하뇨. 맞죠? 만족하뇨. 귀엽죠, 귀엽죠? 뭐 좀 들어가 있는데. 자, 자꾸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게 되니까 여기는 서버만 안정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다들 아이폰으로 바꾸시던가. 자, 사과폰 하나 사세요. 사과폰은 너무 안정적이네요. 도또로장님 안녕하세요. 자, 이게 우리 어디 갔지? 우리 그 어디 갔어? 자, 수다팀들 다 어디 가셨을까요? 수다팀들이 사라졌어. 감동하는 리치 467님 안녕하세요. 자, 얘가 로. 수다팀들 다 정지 먹었어? <laughs> 아, 로우랑 루피 좋네요. 네. 계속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엄청. 자, 안드라고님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유일하게 아는 애죠. 루피, 루피. 에이스라고 할 뻔했어요, 순간. <laughs> 아, 포켓몬이 <laughs> 너무 의도가 불순하잖아. <laughs> 의도불순, 의도불순. 자, 다들 저 뺑뺑이 굉장히, 저도 오늘 뺑뺑이 지금 돌려놨거든요. 망가 나오면 올려놓고 싶어서 오늘 꼭 저기에 망가를 올려놨으면 좋겠어요. 이거 이미 나온 것 같은데? 샹크스? 얘가 주인공 아니에요? 이거 망가예요? 망가야? 아, 이거 망가라고? <laughs> 망했네. 이게 지금 망가라고? 아, 망가야 이게? 몰랐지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. 왜 구구님한테서 나와. 아, 진짜. 아, 왜 구구님한테서 나오냐고. 아, 진짜. 박스를 하나 받으라고? 무슨 박스? 무슨 박스가 있어요? 뭔 박스를 줘요? 이거 나오면? 일단 여기다 세워놓을게요. 구구님. 일단 여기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달러도 박스를 준다고? 무슨 박스를? 맞아요. 근데 저는 망가가 아직까지. 아, 진짜요? 아, 막 그렇게 엄청 막 예쁘다는 생각을 저는. <laughs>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알았어. 센터링도 보고 감흥을 느껴볼게. 알았어. 자, 제 리액션 좀 약했죠? 망가인지 몰랐습니다. 여러분들 죄송해요. 자, 센터링도 한번 보실까요, 여러분들? 자, 어떠세요? 아, 에이스만 뽑으면 돼요, 그러면? 자, 여러분. 아, 상태도 좋아 보여요? 자, 좋다고 하십니다. <laughs> 아니 그냥 그치. 나는 망가를 뽑고 싶다라고 했는데 망가가 나올 거라고 생각.
여러분.
여러분, 망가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카토닛이 아직 안 나왔다고? 망가 나왔는데 왜? 아, 망가? 내가 저기 망가, 그치. 망가 저기다 돌리려고 했지. <laughs> 컨테이너식, 이시, 아, 그렇구나. 좋아요. 어쨌든 망가가 나와버렸어, 여러분들. 아, 저거 나중에 밀당해야 되는데? 밀당을 못했네, 오늘은. 아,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나 이거 카메라 엎었어야 되는데. 망가지를 몰라. 카메라를 못 엎었네. 원래는 망가 뜨면 저거 카메라 엎을 수 있는데. 아, 내가 카메라 없는 걸 까먹었네. 아.